안녕하십니까, 코오롱 모터스 구독자 여러분들. BMW의 글로벌 소식을 전해드리는 글로벌 뉴스 시간입니다. 오늘은 해외에서 전해지는 BMW 그룹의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BMW iDrive 8세대가 지난 3월 15일 라이브 스트리밍을 통해 공개되었습니다. 20년 전 다이얼 형식의 jog 셔틀과 디지털 디스플레이를 전 세계 최초로 적용하며 자동차 시장의 패러다임을 일으킨 iDrive는 2021년 8세대에 이르기까지 지속적인 발전을 거듭해왔습니다. 차세대 iDrive는 운전자와 차량 간의 연결을 통해 많은 영역에서 디지털화된 서비스를 경험할 수 있게 되며 직관적인 조작성을 넘어 개인화된 설정과 감성적인 부분까지 만족시켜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iDrive 8세대의 주요 변화와 기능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iDrive 8세대의 가장 큰 변화는 계기판 디스플레이와 센터 디스플레이가 통합된 커브드 디스플레이의 적용입니다. 커브드 디스플레이는 12.3인치의 계기판 디스플레이와 14.9인치의 컨트롤 디스플레이가 통합되어 미래지향적인 실내를 완성하였습니다. 디스플레이의 음성 제어 및 터치 기능의 업그레이드로 실내의 버튼과 스위치는 절반 수준으로 간소화되었습니다. 또한 강력하고 눈길을 끄는 그래픽, 현대적인 색상과 미래지향적인 질감 및 형태는 인상적이고 몰입감 있는 인상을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동시에 사용자 인터페이스는 간단하고 이해하기 쉬운 방식으로 적절한 양의 정보를 제공할 수 있도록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이번 iDrive 8세대의 첫 번째 소개해드릴 기능은 My Mode입니다. My Mode는 주행 모드에 따라 디스플레이 스타일과 레이아웃, 그리고 ambient light가 변화할 뿐만 아니라 엔진과 모터 사운드 조정을 통해 더욱 극대화된 주행 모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운전자의 아이디와 주요 내비게이션 목적지를 학습하여 사용자 습관에 맞는 경로 안내를 자동으로 설정하거나 사용자 습관에 맞는 실내 공조 장치를 자동으로 설정하여 차량이 사용자 환경에 더욱 최적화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업그레이드된 디지털 키 서비스와 원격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전혀 다른 자동차 생활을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그 어느 때보다 디지털화된 서비스 적용을 통해 가장 큰 변화를 체감할 수 있는 iDrive 8세대 모델이 국내에서도 하루빨리 만나볼 수 있기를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BMW와 메르세데스 벤츠의 파크나우 매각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지난 19년 2월 프리미엄 브랜드의 양대산맥 BMW와 메르세데스 벤츠 그룹이 빠르게 변하는 자동차 시장을 이끌어 나가고자 전략적 제휴 관계를 맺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두 브랜드는 파크나우 프로젝트를 통해 주차 시스템과 차량을 연결하여 미래의 주차 혁신을 도모하며 그동안 수많은 기술 개발을 진행하였습니다. 하지만 최근 두 그룹은 파크나우를 이지파크 그룹에 매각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두 브랜드의 전략적 제휴가 종료된 것으로 보일 수 있으나 사실은 더욱 확장된 서비스 제공을 위한 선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지파크는 빠르게 성장하는 유럽의 모빌리티 회사로 운전자가 일반 주차와 전기자동차 충전을 위한 주차 공간을 원격으로 찾고 비용을 지불할 수 있는 등 유럽과 호주 전역의 20개 국가에 걸쳐 주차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이끌어 나가고 있는 기업입니다. 두 브랜드가 성장시킨 파크나우를 이지파크로 매각함으로써 디지털 모빌리티 서비스 분야의 발전을 가속화하며 두 브랜드가 유럽 시장 내 새로운 디지털 서비스를 제공할 유리한 입지를 달성하기 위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빠른 시간 내에 두 브랜드의 고객은 노상주차, 주차공간 안내, 전기차 충전 등 더욱 확장된 서비스를 차량과 통합하여 편리한 자동차 생활을 누릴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주차 시스템과 차량을 결합한 모빌리티 서비스를 국내에서도 하루빨리 만나볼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3월 28일 카타르 그랑프리로 시작되는 모터사이클 그랑프리의 최상위 클래스 MotoGP 월드 챔피언십을 이끌 새로운 세이프티카가 공개되었습니다. BMW는 1999년부터 MotoGP의 공식 세이프티 차량으로 지정되어 왔었는데요. 올해는 세대의 새로운 세이프티카와 새로운 세이프티 바이크를 함께 공개하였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M3, M4, M5 CS 모델입니다. BMW 그룹은 20년 역사상 처음으로 세대의 완전히 새로운 차량으로 시즌을 시작하게 된 것에 대해 고무적으로 생각하며 생산 모델을 기반으로 제작된 세이프티카는 뛰어난 성능과 기술을 통해 MotoGP의 역사를 다시 한번 써내려갈 것을 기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BMW M의 세대의 세이프티카는 스포티한 성능을 통해 극한의 한계까지 견뎌낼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라이트 바와 특수 조명, 롤 바와 4점식 스포츠 하네스를 포함하여 배기 시스템을 추가로 장착하였습니다. 이번 세이프티카는 기존과 차별화되는 포인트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기존의 흰색으로 마감된 세이프티카와 외장 컬러 대신 Frozen Gray Dark Metallic의 M3, Sao Paulo Yellow의 M4, Frozen Deep Green Metallic의 M5 등 M의 고유한 컬러를 그대로 적용하며 M의 클래식함과 과감한 디자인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순수한 운전의 즐거움을 강조하는 M 브랜드는 다양한 모터스포츠와 모터사이클 분야에서 비교 불가한 성능과 입지를 보여드릴 수 있는 브랜드임을 다시 한번 증명하였습니다.
BMW 그룹의 지속 가능한 경영을 위한 새로운 포트폴리오가 공개되었습니다. 친환경적인 방법으로 전기자동차를 생산하고 이를 정기보고서에 통합하여 제조 단계에서부터 폐기까지 모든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하며 친환경 그룹의 대표 주자임을 입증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시점에서 또 한 번 새로운 전략을 발표하게 된 것인데요. 바로 이산화탄소 배출 없는 철강 생산을 위한 새로운 투자 계획을 발표한 것입니다. BMW는 미국의 스타트업 보스턴 메탈이 개발한 이산화탄소 배출 없는 철강 생산 방법에 투자하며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200만 톤 감축시키는 목표를 제시하였습니다. 보스턴 메탈은 기존 철강 생산을 위한 용광로 사용 대신 전기를 사용하게 되는데, 전기분해 셀을 통해 강철로 가공되는 철을 생산하게 됩니다. 이런 혁신적인 방법으로 제공되는 강철을 사용하여 더욱 많은 제조 과정에서의 탄소 절감이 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BMW는 그 어느 브랜드보다 친환경을 통한 지속 가능성을 중요시하며 이를 앞장서고 있는 대표적인 브랜드입니다. 우리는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BMW 그룹의 제품을 통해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는 중요한 발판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더욱 다양한 방면으로 깨끗한 미래를 그려나가는 BMW의 행보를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BMW의 글로벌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Connected 분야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할 iDrive 8세대와 친환경과 고성능을 넘나드는 BMW의 프리미엄 브랜드로서의 가치를 느껴볼 수 있는 시간이었다고 생각됩니다. 단순 차량을 구매하는 것이 아닌 브랜드의 철학과 방향성까지 함께할 수 있는 BMW 차량에 대해 더욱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에 첨부된 링크를 통해 문의 주시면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더욱 유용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오롱 모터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